강아지가 대변을 먹는 이유와 해결책. 강아지 연구소. 강아지는 왜 대변을 먹을까? 첫 번째, 배고파. 강아지는 배가 고프거나 영양분이 부족하면 대변을 먹습니다.
배고프다 멍.
영양 상태가 안 좋은 경우 소화효소가 부족해져서 음식을 잘 흡수하지 못하고 영양분이 대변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입니다.
야, 돈은 안 돼! 야야, 제가 쳐다보는데.
두 번째, 몸이 아파. 질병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당뇨이거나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배고픔을 느껴 대변을 먹기도 합니다.
똥 살려.
또한 췌장기능 부전증을 앓거나 장내 기생충 감염일 때도 대변을 먹는데 장 질환의 경우 체중 감소 혹은 설사 증세가 나타납니다.
배고파. 부직.
세 번째, 엄마한테 배웠어. 모견은 새끼와의 보금자리를 깨끗이 하기 위해 대변을 먹기도 합니다.
엄마, 나도.
이걸 본 어린 강아지는 엄마를 보고 대변을 먹기도 하는데 성견이 되면 자연스럽게 고쳐집니다.
밥 줘, 밥.
네 번째, 청소동물 본능. 예로부터 강아지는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냄새나는 곳에 숨고 몸에 냄새를 묻히며 살아왔습니다.
냄새.
또한 지독한 냄새에 버려진 음식을 먹으며 생존해와서 청소동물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맛있당.
그래서 사람이 지독하다고 생각하는 대변 냄새는 강아지에게는 반가운 흥미로운 냄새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심심해.
꽥. 심심해.
강아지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면 지루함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때 자기 주변에 대변이 있다면 저걸로 놀아보자 라는 단순한 이유에 냄새를 맡고 먹을 수 있습니다.
나랑 놀자 멍.
또 자신이 무시받는 상황이라고 판단하면 관심을 끌려고 대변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랬다 이거지. 아.
여섯 번째, 혼나기 싫어. 배변판이 아닌 다른 곳에 대변을 보았다고 혼낸 적이 있다면 강아지는 배변 행위 때문에 혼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힝.
따라서 배변 후 혼나지 않기 위해 대변을 먹을 수 있습니다.
왜 똥이 없지?
일곱 번째, 새끼 때 습관. 만약 강아지가 새끼 시절을 번식장에서만 보냈다면 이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음식이 제공되지 않고 하루 종일 철장 안에서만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대변을 먹으면서 배고픔을 달래고 스트레스를 해소했던 것입니다. 강아지가 대변을 먹는다면? 첫 번째, 영양상태 질병 체크. 우선 강아지의 식사량과 영양상태를 확인합시다. 소화력이 약하다면 고섬유질 음식, 유산균 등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만약 강아지가 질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면 그에 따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대변 바로 치우기. 강아지는 습관적인 동물입니다.
먹는 거. 얘도 먹던댕.
보고 배운 것을 이유 없이 계속하기도 하는데 대변을 먹어 치우는 습관이 생기기 전에 바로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해소.
얜 언제 와?
강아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흥.
특히 활발한 성격이나 어린 강아지라면 더욱 그러는데 시간이 날 때마다 산책을 나가고 터그 놀이를 하는 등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시켜 줍시다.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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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네 번째, 혼낼 필요 없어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데이비스 캠퍼스의 조사에 따르면 대변을 먹는 강아지를 혼냈을 때 효과가 있는 비율은 1,500건 중 단 2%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행동적 이유로 대변을 먹는다면 혼내기보다는 원인 해결이 중요합니다.
안 돼. 야, 야, 저리 가.
영양 균형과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대변을 바로 치우면서 이 습관을 멈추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냠냠. 행복하다 멍.